게임은 쯔꾸르 게임, 알만툴 게임, 마을 아가씨와 숲의 술렁거림을 할 건데요. 나 이거 숲의 술렁거림이 아니라 울렁거림으로 봐가지고 카페 그 고멤 게시판에 쓸 때 숲의 울렁거림이라 적거든요. 아, 근데 좀 그 부분은 애교로 봐주시길. 음착하기. Z인가? Z가 확인 버튼이구만. 작은 숲에서 시작되었다. 다녀오겠습니다. 어느 날 마을의 여자아이는 숲으로 놀러갔습니다. 놀러갔다고? 뭐지? 누군가가 저쪽으로 이름이 티카네. 나 따라가란 건가? 저기요. 빨간 머리 앤? 저기! 응? 아, 가오나시 아님 이거? 가오나시 개 좋아하는데. 씨. 왜 그래? 저기? 저 기다려! 가오나시야, 나랑 사귀자. 가오나시야. 여기 아닌가? 이쪽인가? 뭐야, 왜 안 가죠? 이거 안 가죠? 이거 안 가죠? 뭐 다른 데 가야 되는 건가? 뭐지? 위로 쭉 가라고? 한번 가볼게요. 아, 위에도 있었지? 설마 저기 풀, 지금 내 앞에 있는 풀 저 두 개가 이쪽으로 가시오. 이건가? 이쪽으로 가시오. 응? 미아가 될 것 같아. 하지만 그 아이도 미아가 된 게 아닐까? 쫓아가야 돼. 쫓아가보자. 여기로 가야 되는 것 같아. 저기요, 가오나시야, 가오나시야. 어? 이번엔 더 복잡해졌네. 야, 저기. 인간, 여기까지 따라온 거냐? 인간이라니, 당신도 인간이잖아. 설마 괴물이나 요정이라고 말한 건 아니지? 뭐, 당신은 키는 난쟁이처럼 작지만. 그렇게 작지 않거든? 하지만 남자로선 키가 작잖아. 시끄러. 우리들은 너희들에게 요정이나 악마라고 불린 게 싫다고. 그럼 당신은 뭐라고 <laughs> 불러? 아, 나 오글거린다, 연기하는데. 애초에 너희들한테는 불리기 싫어. 인간들로부터 존재를 감추고 살아가니까. 알았으면 여기서 빨리 나가. 그리고 나에 대한 기억은 잊는 게 좋아. 나는 이 앞을 빨리 지나가야 하니까.
북으로 두 걸음? 아니, 서인가? 야, 저기 뭐 보고 있는 거야? 아직도 있었냐? 야, 저기 말이야, 그 간판 보여줘. 잠시만요. 잠깐, 어디 보자. 그러니까 이곳에는 4개의 길이 있다. 하나는 축제가, 아, 나 몸에 오는데. 자, 축제가 벌어지는 곳으로, 또 하나는 돌아가는 길로, 나머지 둘은 우리들이 제물이 되는 길이다. 헐? 아래의 지도를 이용하여 원하는 길로 나아가라. 글씨 밑에 종이가 붙어져 있다. 뭐야. 교차하고 있는 길 어딘가에 세 마리의 마물이 각자 살고 있다. 지금은 저기고. 첫 번째 마물은 말했다. 내가 있는 곳에서 서로 두 번 교차한 길을 넘으면, 두 번 교차한 길, 마우스 보일게요. 마우스를 보여줘야 될 것 같은데? 느낌이. 어? 지금 마우스 보이나? 첫 번째 마물 말했다. 내가 있는 곳에서 서로 두 번 교차한 길을 넘으면, 서로 두 번 교차한 길? 여기? 여기를 넘으면 축제가 벌어지는 곳으로 갈 수 있다고? 여기? 여기? 두 번째 마물은 말했다. 나는 안내 간판으로부터, 여기 안내 간판이잖아? 서로 한 번, 서로 한 번, 북으로 한 번 가면 있다. 그리고 얼리지 마세요. 세 번째 마물은 말했다. 내가 있는 곳에서 북으로 쭉 가서 막힌 곳에 첫 번째 마무리. 서로 쭉 가서 막힌 곳에 두 번째 마물? 여기에 두 번째 마물이 있다고? 아니, 뭔 개소리지 이거? 당신들도 축제는 하나 보네. 아유, 얼릴게요. 채팅창이 너무 더러워. 그런 말 하지 말지. 얼리란 말 하는 게 제일 안 좋은 거야. 뭐 그렇지. 당신도 축제로 가는 길이야? 아니면 재물? 이거 마우스 보여줬다가 안 보여줬다가 해야 돼갖고 불편하네. 농담하지 마. 그 녀석들한테 잡아먹힐 생각 없다고. 그래, 재물이 된다는 건 잡아먹혀버리는 거구나. 축제가 벌어지는 곳으로 가려면 이 길을 지나가지 않으면 안 되지만 이런 귀찮은 짓을 해야 한다고. 이 문제 나 풀 수... 야, 티카야, 장난 아니야? 난 못 풀어. 너는 티카가 아니라 서넹이라고, 미친. 못 풀어, 나 이거. 뭐 말하는지 모르겠어. 뭐 진짜냐? 아, 아니지. 인간에게서 도움을 받은 생각은. 야, 저기 말이야. 내가 이 문제를 풀면 같이 축제에 가도 괜찮아? 야, 뭐라고? 아니, 너는 무사히 도착하면 생각해볼게. 야, 정말? 야, 좋았어. 열심히 풀 거야. 나도 데려가줘. 아, 귀찮은 일이 되어버렸네.
잠깐만, 읽어봐야 되잖아. 아까 그거. 자, 이거를 캡처 뜹니다. 캡처를 이렇게 딱 떠서. 자, 일단 보면은, 나 이걸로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펜슬 꺼냅니다. 자, 빨간 펜. 자, 첫 번째 마물 했다. 내가 있는 곳에서 서로 두 번 교차한 길을 넣으면 축제가 벌어지는 곳을 갈 수 있고, 두 번째 마물. 안내 간판에 서로 한 번, 북으로 한 번 가면 여기가 두 번째 마물 있는 거. 두 번째 마물. 이해하셨죠, 여러분? 두 번째 마물이 있는 곳이고, 세 번째 마물 말했다. 내가 있는 곳에서 북으로 쭉 가서 막힌 곳에 첫 번째 마물. 자, 1번 마물이 있죠, 여기. 첫 번째 마물이. 그리고 서로 쭉 가서 서는 여기잖아. 서로 쭉 가서 막힌 곳에는 두 번째 마물이 있다는데 두 번째 마물 여기 있는데 여기 또 있어. 그래서 난 이 문제 못 풀겠다는 거야. <laughs> 자, 마물 이해하셨나요? 내가 있는 곳과 안내 간판이 있는 곳을, 그러니까 그게 잘 모르겠어. 안내 간판, 내가 있는 곳이 누군데? 조언을 하자면? 갔던 길을 다시 돌아가 하지 않는 편이 좋아? 내가 있는 곳이 뭐야 이거? 어려워. 그러니까 표지판은 이거잖아. 기다려봐. 그래서 야, 나 무서워. 지금 왼쪽에 보이는 저게 저거 보러 가면 뭐 튀어나오려나? 아, 계속 깜짝 튀어나온다 해갖고 존나 무섭거든요 지금. 나 무서워. 이어폰 하나 뺐다. 이쪽에는 보이지 않는다. 뭐야 이거 세이브 되나 이거? 세이브 없는 것 같은데? 종료밖에 없어. 이거 원래 세이브 없어 이거? 일단은 봐봐. 안내 간판으로부터 서로 한 번, 서로 한 번. 여기 일단 서로 한 번. 여기가 서로 가는 거잖아. 자, 서로 한 번. 두 번째 있는 두 번째 마물을부터 보러 갈게요. 나 무서워서 이어폰 못 끼겠어. 구멍이 세이브라고? 근데 뒤돌아가면 안 된다 했는데 망했다. 싫은 예감이 든다. 미친 망했구만. 나는 이 게임을 접겠어요. 하, 구멍이 세이브인데 세이브 안 했어. 어떻게 생각해요? 뒤로 가면 안 되지 않나 이거? 뒤로 가면 안 되지 않나? 잠깐만. 무서워. 튀어나와? 야, 뭐야? 나 안 볼래. 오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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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잉. 나나나나나나나나. 오케이. 나나나. 뭐야, 왜 까매졌어? 안 튀어나와. 안 튀어나와. 사실 이어폰 빼고 있었지롱. 별로 안 무섭네. 가음 소리 들렸어요, 이거 할 때? 근데 나 이거 게임 오버인데 어떡해? 이거 저장 안 했는데?
아, 아. 이거 아까 전에 귀신 나올 때 그거 뭐라 했어요? 아, 아. 뭐 소리 났어요? 소리 안 났어요? 저 아이는 뭐지? 빨간 머리 애인가? 빨간 머리 애는 찾으러 가야 돼. 빨간 머리 애나 멈춰. 저기 멈춰, 같이 가. 아? 뭐지? 가오나시인가? 아, 아. 가오나시야, 같이 가. 아, 여기로 가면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. 아, 구멍이 세이브구만. 그러면 구멍이 세이브를 한번 해야겠구만. 일단 말 걸고 세이브해야지. 근데 이거 그냥 아무 때나 가면 되는 건가? 축제가 벌어지는 곳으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? 그럼 그냥 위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, 1번으로. 야, 생각해보니까, 봐봐. 첫 번째 말 말했다. 내가 있는 곳에서, 근데 내가 누군데? 내가 어디 있는데? 내가 있는 곳에서, 내가 있는 곳? 그걸 잘 모르겠다. 그러니까 내가 있는 곳을 찾아야 되네. 그러면 돌아다녀 봐야 된다는 거 아니야? 어차피? 그쵸? 어차피 돌아다녀야 된다는 거네. 지금 여기가 내가 있는 곳 이거야? 근데 여기, 내가 여기, 그러니까 이게 나를 뜻하는 건지 아니면 다른 애 나를 뜻하는 건지 그게 내가 너무 머리를 많이 썼나 봐요, 여러분. 아, 이게 머리를 너무 써도 안 된다니까, 이거. 머리를 너무 썼나 봐. 뭔데, 이거? 구멍이 세이브 맞아, 이거? 오, 맞네. 한 번 더. 한 번 더. 한 번만 더. 자. 그러면은 내가 있는 곳에서 축제가 있는 곳으로 가려면 내가 있는 곳에서 여기서 서로 두 번 교차한 길을 넘으면 여기를 넘으면 갈 수 있다는 거? 쭉 가겠어, 일단. 북. 나도 알아. 동서남북을 모를까, 내가? 응? 뭐야? 맞다. <laughs> 깜짝 놀랐어.
야, 내 심장. 야, 나올 줄 몰랐어. 아, 깜짝이야. 아, 나올 줄 몰랐어. 아, 야, 나 심장 아파. 잠깐만. 아, 진짜 심장 아파. 아, 내가 이래서 깜짝 놀란 거 못한다니까, 이씨. 어? 여기가 맞나봐, 거면 길이. 무언가 기척이 느껴진다. 야, 마무리는, 저, 뭐야. 면역설 내 냄새에 눈치챈 것 같군? 저기, 술렁거림, <laughs> 잠깐만, 좀 웃고 갈게요. <laughs> 이름이 술렁거림씨. 아이스님 감사합니다. 저기, 술렁거림씨? 술렁거림씨? 그게 이름을 모르니까, 일단 나에겐 내 이름이 있다고? 아, 그렇구나. 이름이 뭔데? 그러니까 우리들을 인간한테 불리기 야, 안 돼? 응, 안 돼? 응. 아시마야. 역시 나의 애교에 다 넘어갔구만. 아시마라고 하는구나. 내 이름은 티카. 잘 부탁해, 아시마. 아시마를 다시마라 부르고 싶은데. 다시마라 불러야겠다. 다시마. 여기서 서로 두 번 교차한 길을 넘으면 축제가 벌어진 곳을 갈 수 있어. 근데 안내가 서로 한 번. 일단 첫 번째 마무리 있는 곳으로 가볼까? 쭉 쭉 가볼게요. 동으로 가라는 소리가 없는데? 왜 계속 동쪽으로 가라는 거지? 그냥 북으로 가. 또 나오겠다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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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나오겠다. 또 나오겠다. 정말 이 길이 맞는 거야? 아마도? 아마도라니 무슨 소리야? 하지만 지금까지 아무 일도 없다는 건 괜찮을 걸 거야. 분명히. 이젠 나도 모른다. 그러니까 내가 있는 곳이 안내 간판이 아닌 것 같은데. 이게 뭔가 찾아야 될 것 같아. 여기서 이쪽으로 가면 이제 두 번째 있는 마물로 갈 수 있습니다. 뭐 나오지? 어, 뭐야? 쟨가? 짹짹이 아니야, 짹짹이? 어라, 외계인이 되어버렸네. 무사히 빠져나온 건가? 어? 짹짹. 간단하게 길을 풀어나가. 야, 나 맞췄어. 야, 쉬운데? 하지만 이 녀석. 야, 왜 그래, 다시마? 야, 티카. 너는 정말 우리들 축제에 참가하고 싶은 거지? 응. 하지만 우린들은 인간이 아니야. 네 말대로 술렁거림이야. 인간을 원망하고 시기하는 녀석들도 있어. 그러니까 이 앞은 너에게 있어서 위험한 곳이야. 그래도 갈 거야? 어, 가고 싶어. 가보고 싶어. 어, 그래. 짹짹이다. 어, 야, 진짜 짹짹이었어. 야, 짹짹이 역시. 짹짹이, 짹짹짹짹, 짹짹. 야, 진짜 짹짹이었어.
일단 이 녀석이 인간이란 걸 들키지 않게 해야겠군. 야, 티카! 잠깐 여기서 기다려. 응, 오케이. 아직 일어나. 기다렸지? 이 앞에 연회장이 있어. 하지만 그 전에 넌 이걸 입어. 옷을 건네받았다. 변장하는 걸로 괜찮은 거야? 우리들 냄새가 풍기니까 벗지 않는 이상은 들키지 않을 거야. 그렇구나. 그럼 지금 입어볼게. 무슨 옷일까? 어때? 괜찮다 생각하는데? 어, 뭐야. 좋아, 그럼 가볼까? 응. 아, 나 좀 귀여운데? 뭔가 입었어. 어? 이 앞에는 축제가 시작되고 있다. 혹시 이곳에 길을 잃는 인간이 있다면 바로 멈추어라. 그 육체를 탐할 것이다. 나의 육체? 으, 으. 마을아가씨와 숲의 술렁거림. 네, 이렇게 엔딩 봤고요. 이렇게 축제를, 아니네. 이파이래. 술렁거림의 축제. 오! 야, 이게 술렁거림 씨들의 축제인 거네? 야, 그 술렁거림을 부른 건 뭔데? 야, 그게 말이야. 나 가끔 당신들이 숲에서 노는 걸 전부 다 알고 있었어. 야, 그때 숲이 술렁술렁하고 술렁거려. 그래서 당신들은 나에게 있어서 술렁거림 씨야. 야, 우리들은 마음대로 이름이나 붙여서 부른 게 싫다는 걸 잊지 말라고? 응, 다른 술렁거림 씨가 있을 때는 말하지 않도록 할게. 다시마야. 그럼 축제 1대 이벤트에 참가해볼까? 1대 이벤트? 야, 그래. 이 축제의 의미이기도 한 이벤트지. 일단 이곳의 제일 위에 있는 광장으로 가자. 알았어. 다시마. 일단은 저장 한번, 저장 아까 했는데 한번 더 할게요. 어? 자네, 혹시 인간? 잉? 난데없이 들켰어? 그거야 불어오는 바람으로 알 수 있지. 좋은 냄새가 나는걸. 야, 미안. 야, 뭐 아침하고는 나쁜 욕도 아니고 모두에게 비밀로 해주지. 야, 고마워. 그럼 아가씨, 여긴 인간이 아닌 우린들이 벌인 축제야. 너희들 인간이 이 축제를 망친다면 용서할 수 없지만 뭐 아가씨는 그러지 않을 것 같군. 그러니 즐기고, 즐기고 가렴. 분위기 잘 타는 녀석은 대환영이니까. 네. 저장을 안 해드렸어. 야, 기다려, 아가씨. 응? 뭐야, 뭐 더? 뭐 나와? 맞아. 저기 아가씨. 뭔데? 뭐야, 잠깐만, 잠깐만요. 복도 왜 이래 시끄럽지?
소음 때문에 올라온 거 아니겠지? 복도가 되게 시끄러워요. 진짜로. 다른 녀석들에겐 축제 즐기라고 같은 걸 말하지만 나 밖으로 나갈 수 없어서 축제에 참가할 수가 없단 말이지. 아, 그러니까 말이야. 기분이 내킬 때라도 좋으니 이 구멍을 향해서 중얼거려 주지 않을래? 중얼거려? 그래, 축제 이야기 같은 걸 중얼거려 달란 거야. 알았어. 오, 고마워. 그럼 빠르지만 중얼거려 줄래? 이거 저장하란 거지. 중얼거려서. 이번에. 우와, 이거 광장이다. 안녕. 난 여기서 꽃을 팔고 있어. 예쁜 꽃이 잔뜩이야. 처음 본 아이네? 다시마군 혹시 아니거든? 그래. 그렇구나. 그럼 아시마군의 친구네. 오늘은 많이 놀다 가렴. 여친으로 한 건가? 응. 이런 거 다 해야 되나? 안 봐도 되겠지? 이런 건 보자. 뭔가 봐야 될 것 같은 느낌이다. 길이.